안녕하세요. VMP의 장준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우디 A4 차량인데요. 2015년 엔진오일 리셋하고 서비스 주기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촬영을 했는데요. 일단은 메뉴를 들어가셔서 수동으로 임의 설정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3년까지 6만 킬로까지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 숫자의 범위 내에서 줄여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최대 설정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은 3년으로 일단은 시작을 하고요. 여기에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10,000킬로마다 하겠다, 7,000킬로마다 하겠다, 15,000킬로마다 하겠다를 직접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15,000킬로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며칠 동안 이제 보면은 후에 정비를 받을 거냐, 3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365일 아니면은 180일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은 계기판에 반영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오일 리셋하고 소모품 유지보수, 서비스 간격들은 다 계기판하고 통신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설정해서 고객과 상의하셔서 정비소 입고 시점이나 그리고 유지보수 시기를 갖다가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